백스윙 갔다가 눌러서 점프, 이게 파워예요. 하지만 잘못된 거는 점프를 어떻게 해요? 하나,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현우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체중이동과 몸통의 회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 또는 아마추어 분들의 골프 스윙을 보다 보면 많은 골퍼분들께서 체중이동하면 옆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물론 맞습니다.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 또는 왼쪽으로 돌아주는 것, 이 또한 맞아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도 몇 차례 이야기를 했습니다. 왼쪽으로 밀고 또는 왼쪽으로 돌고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발바닥의 지면 반력을 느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무조건 왼쪽으로 많이 간다고 좋을까요? 또는 왼쪽으로 많이 틀어진다고 좋을까요? 그렇진 않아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조금 더 깊이 얘기를 하자면, 우리가 골프 스윙의 파워를 내기 위해서는 백스윙에 올라간 다음에 왼쪽을 조금 더 밟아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밟아지는 느낌. 올라간 다음에 왼쪽으로 지면을 밟아주는 느낌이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무릎, 왼쪽 무릎이 펴지면서, 저는 보통 이 무릎을 펼 때 구십 퍼센트 정도 펴는 것을 권해드려요. 물론 선수들 같은 경우는 지면 반력이라고 해서 백 퍼센트 이렇게 차주는 힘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 그랬을 때는 무릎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를 이렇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 백스윙에 올라갔다가 왼쪽으로 이동을 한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이게 블락이라고 하죠. 막힘 현상. 자, 옆에서 한번 볼까요? 올라가서 자꾸 옆으로 이동을 한다고 해서 어떻게 되죠? 로테이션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막히게 되는 거예요. 올라가서 옆으로 이동을 한다. 정면에서 옆으로 이동을 한다. 이렇게 좀 뒤뚱거리는 스윙이 나오는 겁니다. 뒤뚱거리는 스윙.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면 당연히 퍼올리는 스윙도 나오고 뒷땅도 나오고 또는 배치기라고 하죠. 그런 부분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올라가서 옆으로 이런 스윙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오른쪽으로 많이 가고 배가 나와서 생크도 날 수 있고 많은 부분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했을 때 점프하듯이 지면을 좀 눌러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장타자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몸이 더 아래로 이렇게 스쿼팅 동작이라고 해서 많이 아래로 내려가긴 하는데 그 정도로 권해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백스윙에 올라가서 여러분들은 쿠션을 이용하셔도 괜찮고요. 하나, 이런 느낌. 뭔가 캔을 찌그러뜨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이때에 눌러야 한다는 거예요, 지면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올라가서 찌그러뜨린다, 찌그러뜨린다, 이런 느낌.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왼쪽 무릎이 펴지면서 골반이 돌아가는 거죠. 백스윙에 올라가서 왼쪽을 눌러놓고 펴지면서 돌아가는 거예요. 옆에서 봐주시면 벽에 엉덩이를 대고 백스윙 때 오른쪽 엉덩이가 닿고 임팩트 때 왼쪽 엉덩이가 닿으세요, 이런 얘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 저도 뭐 이 부분은 많은 영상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정확한 훈련 방법은 뭐냐면, 벽이 있다면 여기에서 손가락 한 마디, 이 손바닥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야 돼요. 공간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벽과 떨어져 있지만 백스윙에 올라가면 오른쪽 엉덩이가 벽에 닿고 때릴 때 왼쪽 엉덩이가 벽에 닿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면을 밟고 차주면서 왼쪽 엉덩이가 벽에 닿기 위해서는 골반이 틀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절대로 임팩트 때 반드시 가서 맞는 건 없어요. 골반이 이렇게 똑바로 가서 옆으로 때리는 그런 파워를 내는 임팩트는 없습니다. 여기에서 아마추어 분들이 흔히 미스하는 게 또 있어요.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 손이 내려오지 않나요? 왼쪽으로 이동했다고 해서 팔이 내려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우리가 공을 던질 때도 왼쪽으로 이동을 했다고 해서 손이 가진 않습니다. 자, 왼쪽으로 이동을 해놓고 또는 밟아놓고, 밟았죠? 이렇게. 자, 왼쪽으로 공을 던진다. 밟았죠? 이때 거의 손이 그대로 있어요. 언제 얘가 움직이냐? 무릎이 펴지면서 이 반동, 지면을 밟았던 힘을 이용해서 반동을 이용해서 공을 던져주는 거예요. 너무 어렵나요? 한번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왼쪽을 밟아서 이 무릎, 몸통이 꼬여있는 부분이 있다면 밟아서 펴졌을 때 또는 꼬임이 풀렸을 때 이 친구들이 와서 파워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제가 정면으로 한번 A와 B의 스윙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쳐볼게요. A는 백스윙에 올라가서 옆으로 이동하면 단지 옆으로만 갔는데 팔이 온다는 것은 잘못된 얘기고요. 왼쪽을 밟아놓고 마치 점프하듯이 밟아놓고 펴졌을 때, 펴졌을 때 또는 골반이 뒤로 빠졌을 때 파워가 만들어지고요. 마찬가지로 릴리즈 같은 경우도 제가 물 들어올 때 노저어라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드렸습니다. 어떠한 대세, 흐름, 그건 몸통이에요. 그래야지 몸통 스윙을 할 수가 있는데, 몸통이 백스윙에 올라가서 지면을 눌러놓고 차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꼬여있던 게 풀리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손으로 조작하지 않아도 지면을 눌러놓고 틀었기 때문에 클럽의 페이스면이 돌면서 스퀘어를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약간의 팔의 이 뿌려짐, 팔의 힘의 뿌려짐이 좀 더 노를 저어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몸이 물 또는 팔이라는 부분이 노가 되는 거예요. 몸통을 쓸 때 살짝 서포트를 해주는, 팔을 쓰긴 써야 합니다. 그렇다고 막 손장난을 하세요 그런 건 아닌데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나는 왼쪽으로만 이동하면 맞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엉덩이가 거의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면서 제가 옆으로만 가면서 쳐볼게요. 올라가서 네, 이런 식으로 켜있는 우측으로 가는 블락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는 배치기가 이렇게 몸이 일직선이 되면서 배치기가 되기 때문에 또 손목을 또 많이 써야 하는 그런 악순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스윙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캔을 찌그러뜨리듯이 백스윙 가서 눌러놓고 차지는 거죠. 눌러놓고 틀었을 때 이 클럽 꼬여있던 게 풀리면서 임팩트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금 제가 과장되게 하다 보니 팔이 조금 너무 늦게 따라왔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 너무 나누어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느낌은 눌러놓고 아, 이렇게 하는구나, 그 부분만 좀 더 생각하시면서, 아니면 조금 나누어서 하실 때는 클럽이나 이런 부분이 좀 우측으로 갈 수는 있어요. 너무 뒤따라오게 되기 때문에 눌러놓고 틀어주는 힘으로 클럽을 스퀘어를 만든다. 이런 식으로 훨씬 좋은 방향성을 만들게 되면서 비거리와 파워를 만들게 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제가 드라이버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는 조디아로 올해 클럽을 스폰을 바꿨습니다. 나중에 제가 리뷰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천천히 쳐볼게요. 자, 양팔은 부드럽고요. 올라가서 좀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천천히, 네, 양팔은 부드럽게, 그리고 지면을 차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는 겁니다. 이걸 미는 게 아니라, 옆으로 미는 게 아니라 밟고, 우리가 원반 날릴 때도 밟고 이렇게 열어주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건 여담인데, 간혹 오른쪽 팔꿈치를 갈비뼈에 붙여가지고 치겠다 이러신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꼭 틀린 이야기는 아닐 텐데, 저는 스윙을 할 때는 백스윙에 올라가서 갈비뼈에다가 붙이면 옆에서 봐주시면 스윙이 또는 이 팔이 진행될 수 있는 곳이 좀 저는 막힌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갈비뼈 쪽에 붙여놓고 몸통으로 돌면서 맞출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양쪽 팔꿈치가 나의 가슴 앞으로 움직여야 한다라는 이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갈비뼈에 붙인다 이거보다는 팔꿈치는 이제 몸 앞에 옷에 재봉선이 있다면 이 몸 앞쪽으로 움직이게끔 하겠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갈비뼈에 붙이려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 스윙이 좀 뒤뚱거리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서 하나, 자, 이렇게 스윙을 하는 거예요. 편안하게. 아직은 조금 클럽이 익숙치 않다 보니까 자유자재로 제가 컨트롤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절대로 골프 스윙은 이런 식으로 옆으로 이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골프 스윙은 앞뒤로 움직이는 느낌이 맞아요. 메리고라운드 아시죠? 제가 여러 차례 설명했었는데 요렇게 그립 끝이 볼을 봤으면 볼을 때릴 때도 앞으로, 이 친구가 앞으로 가는 거지 결코 뒤로 가는 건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의 표현으로 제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치는 건 아니다 라고 강조를 해드리고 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체를 사용하는 걸 잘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뭐라고 하나, 욕심이 좀 많았을 때는 점프해서 뭐 삼백육십 도 도세요, 이런 식으로 레슨을 했었는데 이제 레벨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드레스를 해주시고요. 백스윙에 올라간 다음에 이게 점프를 하면서 일단 구십 도만 돌아보고, 이게 하체를 사용하는 겁니다. 백스윙 올라가서 백팔십 도 이런 식으로 요게 하체를 사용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백스윙 갔다가 눌러서 점프, 이게 파워예요. 에너지를 지면을 눌렀다가 파워, 이게 파워예요. 하체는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의 점프가 필요하구나. 그렇다고 해서 점프한다고 해서 나의 몸이 이렇게 으쓱으쓱 하면 안 되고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점프하면서 상체의 힘은 편안한 겁니다. 하지만 잘못된 거는 점프를 어떻게 해요? 하나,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하나, 네, 옆으로만 이렇게 이동하는 것은 잘못됐다. 그리고 손이 내려오는 타이밍도 올라가서 밟아놓고 틀어줬기 때문에 팔이 내려오는 거지, 결코 왼쪽으로 간다고 해서 팔이 자동으로 떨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연습을 해주신다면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현우 프로였습니다.